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피부에 시원한 쿨링감과 진정 효과를 가져다주는 크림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저스트비미의 어성초 리바이탈 에너지 크림입니다. 요즘 찬바람이 부는 환절기가 다가왔는데요. 이런 시기에는 꼭 피부가 민감해지더라고요. 특히나 수분이 부족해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게 느껴졌는데요. 이런 환절기에 수분 가득 영양 보충을 해줄 수 있는 이 저스트비미 크림으로 수분 진정 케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스트비미에서는 수분 진정 케어와 안티에이징 효과를 모두 가져다주는 프리미엄 탄력 크림을 개발했는데요. 어성초 추출물과 100% 자연유래 성분들로 진정 효과와 동시에 피부의 쿨링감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아데노신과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주름 개선과 미백 효과까지 있는 크림이더라고요. 수분과 진정뿐만 아니라 탄력과 미백까지 케어가 가능하니까 요즘 같은 환절기에 이 크림 하나만 발라줘도 영양 가득한 피부 케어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수분을 가득 머금은 라이트한 제형으로 흡수력과 발림성이 모두 좋아 산뜻하게 마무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저녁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적당량을 덜어 얼굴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촉촉하고 흡수성이 좋아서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피부 속까지 수분을 꽉 채워주니까 찬바람으로 건조해지고 민감해졌던 피부가 다시 건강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트러블도 갑자기 올라와서 정말 고민이었는데 피부 진정도 함께 해주니까 이 크림 하나로 피부 고민을 모두 해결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 수분크림을 듬뿍 바르고 난 다음 날엔 세안 직후 속건조가 느껴지지 않아서 정말 신기했는데요. 역시나 피부는 이렇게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겠구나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피부가 촉촉해지니까 이렇게 화장도 잘 먹더라고요. 속부터 차오르는 보습광이 나서 피부가 더 건강해 보이고 예뻐 보였습니다. 그리고 보습, 주름 케어, 화이트닝, 피부 장벽 개선, 안티에이징 관리까지 가능한 제품이라 지금 같은 환절기에 바르기 딱 좋은 크림이더라고요. 요즘 정말 잘 바르고 있는 제품이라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한번 써보라고 마구마구 추천하고 있는 크림입니다. 오늘 이렇게 피부 진정과 보습을 책임져주는 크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보습감과 탄력감을 동시에 케어하고 싶으신 분, 피부가 민감해지고 속당김이 심해 고민이신 분, 자극 없이 데일리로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싶으신 분들께 이 저스트비미의 어성초 리바이탈 에너지 크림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